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제 그 한덕수 총리에게 드리는 제언. 한덕수 총리가 요즘 이게 그 심란하게 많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할 겁니다. 이런 경우에 그 제가 한덕수 총리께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. 아마 이제 그 또 여러 여론을 들어보면요, 다양하게 그 참고할 수가 있으니까 본인도 이게 그 생각이 있다. 결론은, 최종 결론은 이게 그 총리가 직접 내리겠지만 다양한 이제 그 민심을 청취하는 차원에서 한번 제가 제 의견을 총리 지금 권한대행이죠. 한덕수 권한대행께 제 의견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이제 그 민주당 초선들부터 포함해서 초선들 포함해가 이제 그 지도부 일부까지요. 김용민 지도부까지 한덕수 총리를 총리 대행을요, 권한대행을 이게 계속 압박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 이제 그 내일까지, 내일 일요일인데요. 내일까지 그 40여 개를 임명 안 하면 바로 이게 그 다음 주에 탄핵을 하겠다. 이런 식으로 노골적으로 이게 그 권한대행 한덕수 아니 공갈을 막 온갖 이게 급박 공갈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실제요. 실제 이제 그 마흔에 가고 그때 정계선, 조한창, 그러니까 마흔에게도 포함되어 있잖아요. 실제 그 재판관 임명 안 했다고 탄핵을 했잖아요. 해가지고 이제 그 헌법재판소에서 결국 이제 그 7대1로 기각이 됐는데, 근데 똑같은 사유로 또 마흔에게 임명 안 했, 똑같은 사유로 또 이게 탄핵하겠다고 민주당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첫째 이제 그 제가 드리는 말씀은 너무나게 당연하겠지만 절대 그 민주당 압박에, 민주당이 급하게 만약에를 임명하는 이런 데 결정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. 이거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, 이제 뭐 당연히 저는 한덕수 대행도 임명 안 할 걸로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따로 더 말씀드릴 필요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그 보는데요. 다만 이제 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. 그러면 이게 그 한덕수 대행은 이게 어떤 게 가장 최선의 카드냐, 어떤 게 가장 최선의 카드냐, 이 문제를요. 제가 이제 보는 거는 4월 18일 전후로 이게 나눠보자 이 말입니다. 4월 18일 전후로 나누어서요. 일단 4월 18일 전까지는요. 전까지는 이게 그 만약에 임명을 미루는데 그 명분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선고가 임박했다.
이거는 이게 충분한 명분이 되죠. 예를 들어 이제 그 윤 대통령 탄핵 선고가 다음 주에 될지 그 다음 주에 될지 며칠 안 남았잖아요. 그러면 이게 대통령 탄핵 결론이 곧 임박했는데 내가 이게 그 임명하는 게 맞냐. 원래는 이게 그 대통령이 재판관을 임명하는데 지금 이제 대통령 재판이 뭐 한없이 늘어지거나 오랫동안 이게 밀리거나 또는 이게 헌재가 마비가 되거나 이런 경우는 이게 그 임명할 수 있을지 몰라도 지금은 이제 그 헌법재판소가요, 8인 체제로 이게 잘 굴러가잖아요. 예를 들어 이제 박근혜 대통령도 8인 체제로 선고했지 않습니까? 따라서 이제 그 헌재가 뭐 마비가 된 것도 아니고 8인 체제니까. 그 다음에 그 대통령 심리도 이게 끝난 게 2월 25일이니까 선고도 임박했는데 며칠만 기다리면 이게 그 대통령이 복귀할지 안 할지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게 그걸 며칠 못 참고 임명하는 게 그 말이 되느냐? 이게 명분이잖아요. 따라서 제가 이제 그 드리는 거는 4월 18일까지는 어떤 경우도 이게 대통령 복귀를 기다린 걸 명분으로, 그 다음에 그 헌재가 아무 문제없이 8인 체제로 다 이게 잘 운영되고 있지 않냐. 이러니까 이제 그 임명 안 하고 이게 좀 보류하는 게 맞다. 그러면서 이게 또 명분이 지금 만약에 임명해봤자 이게 그 변론 재개하고 하면 이게 그 4월 18일까지는 안 된다. 그러면 이게 더 늘어난다. 이것도 이게 명분이 되죠. 지금 만약에 임명해도 이게 그 변론을 갱신해서 또 이게 평의를 또 하고 막 하다 보면요. 그러면 이게 만약에가 윤석열 대통령 평결에 들어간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. 한 번도 이게 심리에 참여 안 한 만약이가 갑자기 졸속으로 이게 변론 갱신해서 윤 대통령 뭐 5대3을 6대3 만든다. 이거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따라서 이게 그 4월 18일까지는 저는 이게 절대 임명해서는 안 된다. 다시 한번 이게 근데 그 명분을 제가 이제 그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명분을. 뭐냐면 이게 그 대통령 선고가 이게 임박했다는 거. 그 다음에 헌재가 8인 체제로 무리 없이 이게 운영되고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그 만약에는 한 번도 이게 그 심리에 참여도 안 했는데 평결에만 참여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. 이런 걸 이게 명분으로 해서 민주당이 어떤 뭐 최악의 경우 탄핵을 의결한다 하더라도 이게 다시 한번 탄핵되더라도 이게 또 복귀할 게 뻔하니까 제 말은 이게 그 어떤 경우에도 임명해서는 안 된다. 4월 18일까지는. 다만 이게 제가 명분을 세 가지를 총리님께, 권한대행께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.
근데 두 번째, 진짜 중요한 건 이게 두 번째 제가 제안이에요. 두 번째는요, 지금 문형배나 이미성이가 결론 안 내리고 이제 그 4월 18일 날 도망가듯이, 그냥 이 먹튀 도망가듯이 자기가 기각 결정도 안 하고 결론도 안 내리고 이게 그냥 나 몰라. 인용은 내가 인용이면 하지만 기각은 내가 판결 못 쓰겠다. 내가 선고 못 하겠다. 따라서 이게 그 결정 안 하고 4월 18일 날 퇴임해버리는 두 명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요 경우를 대비를 해줘야 된다. 이런 말입니다. 이 경우에는요. 이 경우에는 이제 그 저는 권한대행이 두 명을 임명할 수 있다 봅니다. 이게 아마 통설이에요. 왜 그러냐면 원래는 이제 대통령 몫이잖아요. 원래는 이제 그 세 명이 대통령 고유한 몫이니까 권한대행이 하면 안 되죠. 원래는 이제 그 뭐 대법원장이 추천했거나 국회에서 추천, 이거는 이제 그 임명할 수 있을지 몰라도 대통령의 고유한 몫은 권한대행이 하는 게 아니다. 원래는 못해요. 근데요, 4월 18일 이후는 이게 좀 달라집니다. 4월 18일 이후는 아예 그냥 두 명이 나가버리잖아요. 그러면 이게 그 6명이 남게 됩니다. 6명은 이게 원칙은 헌재가 마비되는 겁니다. 물론 이제 그 가처분이 있어가지고 또 이게 6인으로 심리가 가능하냐, 또 가처분하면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, 근데 또 선고하더라도요, 법리를 떠나서 이게 법에 아직 7인 이상으로 한다 돼 있고요. 가처분하더라도 옛날에 이진숙 위원장처럼 또 근데 6명이 선고한 만장일치는 거의 어렵다고요. 실제는 이게 그 마비라 봐야 됩니다. 6명은. 사실상 이게 마비됐다 봐야 됩니다. 왜 만장일치가 노는 게 거의 없거든요. 이런 경우는 이제 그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이라 하더라도 완전히 헌법재판소가 기능을 상실해서 마비가 된다. 이런 경우에 최소한 기능의 유지를 위해서는 소극적으로 임명권이 있다. 모든 교과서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논문과. 따라서 이제 그 4월 18일까지 선고가 안 논다. 그리고 이게 그 두 명이 퇴임해버린다. 이때는 이게 그 총리 한덕수 대행이 이제 그 적극적으로 두 명을 임명을 지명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봅니다. 그때는 이제 그 만약에 임명해줘도 되죠. 그러면 이게 그 9명 완전체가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요, 한덕수 대행님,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미리 좋은 사람을 두 명을 이게 대통령실과 충분히 그 상의해서 미리 좋은 후보를 물색을 해놔야 됩니다.
그렇잖아요. 그때 가서 이게 그 찾으면 늦어요. 지금 이게 그 상당히 4월 18일 날 도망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또 이게 어떤 경우든 간에 우리 자유파 확고한 게 신념을 가진 유능한 이런 그 재판관 2명 정도를 사전에 이미 충분한 검증을 통해 물색을 해놔야 됩니다. 물론 이제 18일까지 언급도 하면 안 되죠. 18일까지는 이게 무조건 대통령 복귀하면서 이게 언급도 안 하지만 물밑에서는 정말 이게 그 앞으로 우리 우파가 믿고 의지할 확실한 자유파, 어떤 경우에도 이게 흔들리지 않은 소신 자유파 2명을요. 일단 이게 그 대통령하고 협의해서 저는 사실상 이게 그 준비를 해놔야 된다 봅니다. 왜 그러냐면 이게 4월 18일 날 퇴임해버렸다. 그때 서둘러도요. 서둘러도 이게 그 최하 한 달 이상 걸립니다. 왜냐하면 이게 그때 가서는 이제 지명할 명분이 있죠. 4월 18일 도망가면 이게 6명밖에 없으니 장기 표류가 된다. 그러면 이게 대통령 선고가 안 되니 이럴 때는 이게 빨리 헌재를 채워야 된다. 명분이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바로 18일 지나면 이게 바로 2명을 지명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만약도 임명하겠다. 3명 동시에. 이러고 이제 그 청문을 하면 물론 민주당은 막 발발 뛰면서 왜 네 맘대로 2명 하느냐. 민주당은 청문을 거부하거나 뭐 별짓을 다 할 수가 있어요. 그래도 이게 청문회 이거 안 해도 20일 내에 청문하는데 안 해도 돼요. 청문 안 하면요. 안 하면 이게 그냥 20일 지나서 대통령 그냥 권한대행이 임명하면 됩니다. 10일 이내에. 왜 그러냐면 이게 국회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. 국회가 청문 안 하는 거는 국회 잘못이잖아. 또 이게 국회 동의를 받을 필요 없죠. 소장만 동의를 받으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바로 2명을 이렇게 임명을 밀어붙일 수가 있다. 이렇게 저는 봅니다. 그래야만 이게 그 구인체제가 되고, 그러면 이게 대통령 기각은 더 확실해지니까 그게 빨라도 한 6월 달쯤 된다 보거든요. 청문하고 이게 하면 한 달 정도 잡아야 되니까 6월 달 정도. 또 이제 3명 들어오면 변론 갱신해가지고 새로운 이제 그 평의 평결 해야 되니까 빨라도 이게 6개월 정도 될 겁니다. 그러니까 미리 인물을 헌법재판관 후보를요. 어차피 이게 4월 18일부터는 대통령 몫 2명 아닙니까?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도 이게 하고 있겠지만 대통령실하고 이제 긴밀하게 협조를 해서 어떻게든 이게 그 2명을 미리 준비해놨다가 4월 18일 퇴임하면 바로 이게 지명해서 임명을 밀어붙이야 된다. 그래야만 이게 그 헌재를 우리가 정상화시켜서 자유파가 이제 그 다수가 되니까 그러면 이게 제대로 기능을 하게 되는 겁니다. 하게 되는 겁니다.
결국 제가 이제 그 한덕수 대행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4월 18일까지는 이게 그 어떤 이게 입장도 그냥 낼 필요도 없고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. 민주당이 어떻게 난리치든 뭐 탄핵하면 이게 그냥 당하는 거지만 민주당이 어떻게 난리치든 만약에 임명은 뭐 말도 안 되고 나머지 두 명에 대해서도 언급할 필요 없고 그냥 이 대통령 복귀를 보고 하겠다. 이렇게 그 18일까지는 천명하고 다만 이제 그 물밑으로는 미리 재판관 두 명을 미리 우리가 훌륭한 분들에게 그 미리 그 좀 준비를 해놔야 된다. 그래야만 이게 그 18일 이후에 바로 이제 그 문형배하고 이미선이 나가면 바로 이제 그 재판관 청문회 하고 지명해서 빨리 신속하게 그 우리 우파 두 명을 채워야 된다. 그러면 이게 그 구인 체제가 되면 그때는 만약에 있어도 어차피 이게 문형배하고 이미선 둘이가 나가고 둘이가 우리가 3이 들어오니까 그러면 이게 우리가 우위를 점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 대통령 탄핵을 기각시킬 수가 있다. 최대한 이게 서둘러야 된다. 늦어도 이게 6월 전에는 윤석열 대통령 복귀가 돼야 됩니다. 지금 이게 벌써 이게 직무정지가 며칠째입니까? 어떤 분이 그 제 방송의 댓글에 대통령이 직무정지된 기간 빼고 임기를 5년, 대통령 임기가 5년인데 직무정지된 거 빼고 이게 몇 달 더 하느냐? 그건 아니죠. 그러니까 이게 임기가 5년인데 벌써 이게 그 4개월 채 접어들면요. 4개월. 그러면 이게 임기가 벌써 이게 얼마 단축된 겁니까? 그 다음에 5월달, 6월달 되면 6개월입니다. 이미 6개월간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되는 7개월 가까이 이런 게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 이것만 해도 이게 그 엄청난 거죠. 물론 이제 뭐 이번에 계엄을 통해서 우리가 얻은 것도 많이 있어요. 우리 사회에 얼마나 그 종북 좌파 반국가 세력이 각 도처에 압력하고 있느냐. 이걸 이게 분명히 알게 됐잖아요. 우리가 얻은 성과도 많지만 대통령의 직무정지 기간 동안 또 이게 얼마나 손실도 큽니까? 큽니까? 그래서 이제 그 한덕수 대행은 문형배나 이미선이가 아예 선고 안 하고 4월 18일 도망가 버리는 이걸 이게 대비해서 이미 만반의 준비를 두 명 해놨다가 바로 이게 18일 되면 즉시 임명해서 확실하게 그 안정적으로 대통령 탄핵 기각을 이끌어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다만 이제 그 4월 18일까지 뭐 후임 재판관 운운하면 그런 게 문제가 많으니까 그때까지는 이제 그냥 침묵으로 민주당이 뭐라고 난리치든 그냥 개무시하면 되지 않을까. 절대로 이게 그 많은 임명은 안 되고 또 이게 안 할 걸로 확신하고 있고 그 명분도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. 저를 믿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간다. 상식의 나라 만들러 나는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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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정욱 TV와 만들어가자. Yeah, yeah, yeah.